네, 자, 정적분과 급수의 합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이 큰 제목 자체가 뭐였어? 정적분과 급수였죠. 이 둘이 어떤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우리가 바로 앞에서 뭐를 배웠어요? 구분 구적법을 배웠잖아. 이제 구분 구적법이 뭐였습니까? 어떤 자 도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자 기본 도형으로 잘게 쪼개는 거죠. 이게 n등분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이 직사각형의 넓이들의 합을 구한 다음에, 그죠? 다시 n을 무한대로 보냈다. n을 무한대로 보낸다는 게 무슨 뜻이었어? 자, 지금 현재 요거를요 n등분한 겁니다. n개의 도형으로 나눈 거죠. 기본 도형으로. 그랬더니 오차가 보이시죠? 자, 근데 이제 n을 무한히 보낸다는 것은 무한히 잘게 쪼갠다 이 소리거든요. 무한히 잘게 쪼갤수록 이 오차 부분이 사라졌었죠. 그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어떤 이제 곡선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것을 구분 구적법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둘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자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한번만 다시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지금 이렇게 곡선 부분이 있어요. 나는 지금 A에서 B까지 이 아래쪽 얘들아 넓이를 구하고 싶다 이 소리인 거야. 이 부분의 넓이를. 자, 물론 우리는 앞에서요 정적분을 이용해가지고 그죠? 넓이를 구하는 거를 이미 배웠습니다. 그런데 구분 구적법을 이용해서 한 번 더 우리가 이 아래쪽 넓이를 구해보자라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자, 여기서 여기까지 기본 도형으로 잘게 쪼개라. 그래서 직사각형으로 지금 쪼갠 거 보이시죠? 이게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쪼갰다 이 소리입니다. N등분한 거예요. 자, 그러면 얘들아 이 일정한 간격으로 나눠야 되거든요. 일정한 간격으로. 그럼 전체 길이가 지금 B에서 A를 뺀 거니까 자, B 빼기 A를요 N등분한 거니까 이렇게 N으로 나누게 되면은 요 직사각형의 요 밑변의 길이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직사각형의 얘들아 밑변의 길이는 다 똑같아요. 어, 전체 길이 B 마이너스 A를 N으로 나눈 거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 얘네들의 합을 이제 구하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밑변의 길이는 어차피 다 공통이니까 자, 그때 높이만 구하면 되잖아요. 여기를 엑스 제로라 하자. 자, 근데 여기를 엑스 원이라 하자. 여기를 엑스 투라 하자. 여기를 엑스엔이라 하자. 이 소리인데요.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요. 자, 엑스 원이라는 것은 A에서요. 보이나? A, 여기가 에이디. A에서 자, 한 칸 간 거죠. 한 칸. 근데 요 한 칸이 누구야? 얘입니다. 그죠? 그래서 A 더하기 n분의 B-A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 얘들아 엑스 투는 어떻게 되는데 여기에서 얘들아 몇 칸 갔어? 두 칸 갔죠? 이 아이의 두 배만큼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A에서요. 그죠? n분의 B-A의 몇 배? 두 배만큼 오른쪽으로 갔죠? 자, 요렇게 가다 보면 우리는 이제 엑스케이를 구할 수가 있겠지. 자, 규칙 보이실까요? 얘는 이제 한 칸 간 거고, 얘는 두 칸 갔으니까 얘는 이제 X칸 갔겠죠? 그래서 A 더하기 n분의 B-A 곱하기 K 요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 이제 n개의 이 직사각형의 넓이 합을 구해볼 거거든요. 자, 밑변은 공통이죠. n분의 b 마이너스 a로 공통이다 이 소리인 거야. 그래서 우리 높이만 구해주면 되거든. 자, 높이는요. 첫 번째 이 직사각형의 높이는 보이나? 엑스 원에 대응하는 함수값입니다. 보이시죠? 엑스 원에 대응하는 요 함수값이 요 보이나? 요거의 y값이 어, 높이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대입만 해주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럼 f의 자, 엑스 원. 자, 두 번째는 어떻게 되겠어요? 두 번째 이 직사각형의 높이도 엑스 투에 대응하는 요 점의 y값이 결국 높이가 되겠죠. 요 길이 같으니까, 그지? 그래서 f의 엑스 투 이런 식으로 갑니다. 자, 점점점 f의 xn, n번째까지 이렇게 가더라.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걸 이제 시그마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죠. 자, 시그마. 자, 지금 k는 일부터 n까지 f의 어, x, k 이렇게 쓸 수 있더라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이건 다시 쓰면요. n분의 b 마이너스 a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f의 엑스케이가 누구였다? 요 녀석이죠. 제 그대로 집어넣어주면 a 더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 k 요렇게 된다는 거죠. 요까지가 지금 뭐냐면 얘들아 이 n개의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이디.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 어떻게 하랬어? n을 무한대로 보내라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n을 무한대로 보낸다라는 것은 무한히 잘게 쪼갠다 이 소리디 얘들아. 무한히 잘게 쪼갭니다. 그럼 이런 오차 부분이 거의 영에 가까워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은 얘는 결론적으로 이제 뭐하고 같아진다? 이 곡선, 이 곡선하고 요 A에서 B까지 이 아래쪽 넓이하고 같아지더라 이 소리죠. 자, 그게 누구였습니까? 정적분이었죠. A에서 B까지 어, 에프엑스, 디엑스하고 같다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 여러분 봐봐. 지금 이게 결국은 이제 무한급수 아닙니까? 급수죠. 급수. 어, 급수입니다. 이 급수하고 이 정적분하고 관련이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들아 이게 지금 간단해 보여요? 이게 간단해 보여요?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미분하고 적분을 이용해가지고, 그지? 어, 적분 계속 연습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결국 이거 하기 위함 이겠죠. 그러니까 임마보다 임마가 더 쉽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이 급수를요, 자, 어떻게 바꾸어서 정적분으로 바꾸어서 계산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중요한 것은 어 선생님 그럼 알겠다. 그럼 중요한 것은 이 급수를 어떻게 이렇게 쉽게 바꿀 수 있느냐. 얘들아, 요거 바꾸는 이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요, 자, 급수를요 이제부터 정적분을 이용해서 계산을 할 건데, 자, 그럼 좌변에 있는 요 식을요 어떻게 오른쪽에 있는 이 정적분으로 바꿀 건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비교 한번 해보자. 자, 요렇게 좀 봐줄래? 자, 그러면 요 아이 요렇게 두 개 비교 좀 한번 해봐라. 자, F, F 가로 안에 누가 들어갔어? 얘가 들어갔죠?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어, F 가로 안에 누가 들어갔어요? X가 들어간 거 보이십니까? 여기 X 들어간 거 보이시죠? 오케이. 자, 그래서 바꾸는 방법을 이제 알려주고 요거 기억해줘야 돼.
자, 그래서 a 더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k. 자, 요 녀석 얘기하는 거예요. 요 아이를 어, 뭐로 바꾸어라? x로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야. 자, 봐봐. 자, 요 아이를요, x로 바꿉니다. 그러면 요, 요까지는 fx 되겠지. fx. 좋아요. 자, 그 다음에 limit 시그마가요, 어떤 기호죠. 그죠? 이렇게 integral로 바뀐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자, limit 시그마, limit 시그마. 자, 요 녀석이 뭐로 바뀌느냐? integral로 바뀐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돼요. 됐니? 자, 그래서 우리 이제 limit하고 시그마도 끝났고요. 자, 에프엑스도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디엑스는 누구냐면 이제 요 남은 게 누구야? 요 녀석이 남았죠? 요게 디엑스로 바뀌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하면 여기 자, a 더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에이케이를 x라고 잡았잖아. 그때 k 앞에, 자, 요거는 또 빨간 펜으로 한번 체크해 보실까요? 자, k 앞에 요 녀석 보이죠? 자, 요 아이가 뭐로 바뀌느냐? 어, 디엑스로 바뀌더라. 자, 보이십니까? K 앞에 요 계수 보이시죠? 요 녀석이 디엑스로 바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끝은 아니에요. 아래 끝하고 윗끝이 어떻게 해서 A가 되고 어떻게 해서 B가 되는지도 또 찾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 아래 끝이라고 적어볼까? 자, 아래 끝, 아래 끝을 찾는 방법은 K 자리에 얘들아 일을 대입하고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돼. 봐봐라. 자, K 자리에 일을 보내, 일 대입해줘. 그럼 남는 게 뭐야? A분의 N, A 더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죠. 그리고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얘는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영으로 가죠. 그래서 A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윗끝 찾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윗끝은 K 자리에 N을 대입하는 거야. 요 K 자리에 N을 대입하게 되면 얘들아 약분되는 거 보이나? 그럼 남는 것은 A 더하기 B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뭐가 남아요? 그지? 윗끝 B가 나오죠. 어, B가 나오더라. 자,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자, 내가 이 무한급수를요, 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꾸는 것은, 자, limit 시그마는 integral로 바꿔주시고요. 자, F의 요 가로 안에 있는 요 아이를 X로 바꾸게 되면, X로 바꾸게 되면 그 K 앞에 요 계수가 디엑스로 바뀐다는 거 기억해주고, 아래 끝 구하는 방법은요, K에 일을 대입하고 얘를 무한대로 보내라고. 알겠죠? 그럼 얘는 영으로 날아갑니다. 그래서 A가 남죠. 자, 윗끝은요, K 자리에 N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약분이 되죠. 그래서 어, 윗끝은 B만 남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게 조금 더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도 보면 오른쪽에 여러분 책에 보시면은, 자, 지금 이렇게 네 가지 형태의 이 급수가 있거든요. 이 급수를 자, 이렇게 정적분으로 이 바꿔보자. 근데 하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자, 한 번만 더 우리 연습해보자, 얘들아.
자, 첫 번째 가로 일 번부터 자, 누구를 이제 좌변하고 우변 비교해봐라. 자, F하고 가로 안에 보이죠? 자, 이 가로 안에 보이나? 어, 요 녀석을 X로 어, 두면 됩니다. 이렇게 밑줄 꺼줘. 자, 요 녀석을 X로 둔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밑에 살짝 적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limit 시그마가 뭐로 바뀐다? integral로 바뀝니다. 자, 요 녀석은 뭐로 바뀐다? X로 바뀐다. 그래서 에프엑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K 앞에 계수 임마가 디엑스로 바뀝니다. 보이나? 요 녀석이 디엑스로 바뀐다 이 소리야. 어, 디엑스로 바뀌죠. 자, 그러면 아래 끝 찾는 방법은 뭐였어? 여기 일 대입하고 얘 무한대로 보내면 A밖에 안 남죠. 그래서 아래 끝은 A. 자, 윗끝은 K 자리에 N을 대입하라 그랬디. 그래서 계산해주면 에이에이 없어지고 어, B 되는 거 나오시죠? 자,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번도요. 누구를 X로, 어, 요 식을요. 자, X로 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limit 시그마는 integral로 바뀌는 거 됐죠? 자, 요 아이를 X라고 둘 거니까 에프엑스까지 됐습니다. 자, 그러면 K 앞에 요 N분의 P 보이시죠? 요 아이가 디엑스로 바뀌는 것까지 어, 되었네요. 자, 그러면 아래 끝은 K 자리 일 대입하고 무한대 대입하라 했으니까 얘는 영이 되고 A만 남죠. 자, 윗끝은 K 자리 N을 대입하라 그랬대. 그럼 N 약분되고 남는 것은 A 더하기 P 요렇게 찾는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한번 해보죠. 자, 이번에도 요 아이를요 X라고 한번 둬보자. 자, 요 녀석은요 limit 시그마는 limit 시그마 integral로 바뀝니다. 그리고 에프엑스 되겠죠? 자, K 앞에 어, 계수 n분의 P 요 녀석이 디엑스로 바뀝니다. 그쵸? 자, 그럼 아래 끝은요 여기 일을 대입하고 n은 무한대로 보내랬디. 그 무한의 분의 상수니까 영이죠. 윗끝은 K 자리 n을 대입하랬디. 그래서 P가 되죠. 어, 요렇게 방법이 똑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계속해서 갑시다. 자, 이거는 이제 요 녀석을 x라고 두면, 자, 이건 똑같습니다. limit 시그마는 integral로 바뀌고요. 자, 얘를 x라고 잡았으니까 에프엑스 됐죠? 자, 그리고 k 앞에 계수 n분의 일입니다. 이 n분의 일이 뭐로 바뀐다? 디엑스로 바뀌었죠. 자, 그러면 아래 끝은 k 자리 일 대입하고 무한대를 보내라 했으니까 무한대분의 상수 영이죠. 윗끝은 k 자리 n을 대입하라 했으니까 약분하면 일 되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좌변에 있는 이 급수를요, 자, 요렇게 정적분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사례를 바탕으로 해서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그래서 저기는 급수 보이나? 요 아이를 정적분으로 바꿔보자. 자, 중요한 것은요, 누구를 x로 두느냐에 따라서 식이 조금씩 달라지지만 어, 결과는 같습니다. 그래서 쌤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 자, 첫 번째는요, 이 첫 번째는 쌤은 요 녀석을 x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자, 그럼 일 더하기 n분의 팔 케이, 자, 요거를 이제 x라고 하게 되면은, 자, 누가 디엑스가 된다고 k 앞에 n분의 팔 보이죠? 자, n분의 팔이 자, 뭐로 바뀐다? 어, 디엑스로 바뀐다 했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식은 어떻게 되느냐? integral이죠. 자, limit 시그마 integral입니다. 자, 이 아이를 x라고 잡았기 때문에 x의 세제곱 되는 거 보이시죠? x의 세제곱이고요. 자, n분의 팔이 dx로 바뀌어요. 자, dx 되고 아래 끝 찾는 방법은 여기 일 대입하고 무한대 보내라고 했디. 그럼 일 더하기 무한대분의 상수 영이죠. 그래서 아래 끝은 일입니다. 자, 윗끝은 여기 n을 대입하면 약분되죠. 일 더하기 팔은 자, 구더라. 요렇게 계산할 수 있더라. 자, 여러분 이제 두 번째 이번에는요, 쌤이 n분의 팔 케이 있지. 요 아이를 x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 k 앞에 계수 n분의 팔이 뭐로 바뀐다? dx로 바뀝니다. 자, 그럼 주어진 식은 봐봐. 요거는 무조건 integral이디. 자, 얘를 x라고 뒀어요. 그럼 일 더하기 x의 세제곱이죠. 일 더하기 x의 세제곱 되고, 자, n분의 팔이요. dx로 바뀝니다. 이렇게 dx. 자, 그럼 아래 끝이 어떻게 되느냐? 여기 일 대입하고요. 자, 무한대를 보내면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영이 되고요. 자, 윗끝은 n을 대입합니다. 그러면 팔이 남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요거 계산한 결과하고 요거 계산한 결과가 어떨까요? 같습니다. 아셨죠? 자, 이번에 딱 하나만 더 해봅시다. 자, 이번에 쌤이요, 이 n분의 k 보이지? 어, n분의 k를 한번 x라고 잡아볼게요. 자, n분의 k를 x라고 잡으면은 k 앞에 계수 n분의 일이 뭐로 바뀐다? dx로 바뀝니다. 자, 그럼 주어진 식은요, integral. 이건 무조건 integral이야. 자, 요 녀석이 x로 바뀌었어. 자, 그러면 식은요, 일 더하기 팔 엑스의 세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리고 n분의 일이 dx니까 요 뒤에 봐봐. 팔 곱하기 n분의 팔인데 이렇게 적으면 안 됩니까? 곱하기 팔 곱하기 n분의 일 하면 되니까 이 팔, 팔은 그냥 앞으로 뽑아내 주시고 n분의 일이 dx로 바뀐다. 자, 그러면 아래 끝은요. 아래 끝은 자, 여기 영, 여기 어디 갔니? 여기 일 대입한 다음에 무한대 보내랬디. 자, 그래서 아래 끝은 영이고요. 자, 위 끝은 k자리 n 집어넣어라. 그럼 약분하면 일이 되겠죠. 그래서 영에서 일까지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를 x로 잡느냐에 따라서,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누구를 x라고 잡느냐, 자, 누구를 x라고 잡느냐, 누구를 x로 잡느냐에 따라서 자, 그 피적분 함수 식은 달라지죠? 피적분 함수 식이 달라지고 이 적분 구간도 다릅니다. 그죠? 그러나 그 계산한 결과는 그 계산한 결과는 그 계산한 결과는 어떻다? 같다라는 얘기죠.